앞으로 지도자 뽑을 때 술 먹는 사람 뽑으면 안 돼요. 사람은 있잖아. 내가 이렇게 위대하고 대단한 일을 한다. 그 말을 들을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보면 돼요. 반듯하고 성실하게 규칙적으로 모범되게 생활하는 사람이어야 돼. 집을 지을 때 기초가 튼튼해야 되죠. 기초가 막 흔들리는데 그 집이 암만 잘 지어놔봤자 소용없어요. 똑같아. 윤 대통령은 그거 하나를 못 고쳐. 술 끊으라고 국민들이 그렇게 날마다 수치 주고 술, 술, 술 계속 얘기했는데 계엄하고도 술을 먹어요. 그걸 못 끊어서 어떻게 지도자를 합니까? 자기 절제력이 그렇게 없는 사람이 술 하나를 못 끊는 사람이 그러면서 그 술이 수치인 걸 아나 보죠? 홍장원 자기 아랫사람한테는 반주한다고. 아니 밥 먹을 때 반주 못합니까? 반주했다고 그걸 수치를 주고 있고 정작 본인은 비상계엄까지 하는 그 마당에도 술을 마시고 있어요. 수치빙이죠? 사람이 자기가 수치 떨 때 그 수치 떠는 걸 모르겠으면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으세요. 사람들이 나를 수치 줄 때 아 내가 수치 떨고 있구나 알고 빨리 고치지 않으면 그 수치 때문에 내 인생이 망하는 거죠. 사소하다고 보이겠지만 이런 술 먹고 그리고 국민 세금 함부로 쓰고 고집 부리고 이런 것들이 모여서 국민의 지지율 떨어뜨리고 비상계엄까지 하는 이 상황에 이르게 된 거예요. 그래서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은 사람은 지금 내가 올바르게 내가 할 일을 딱딱 하면서 내가 꼭 필요한 걸 하고 살고 있는지 나 자신에 대해서 사소한 것부터 점검해봐야 되는 거죠. 지리산 영채마을로 오세요.